한국의 대중음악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인 지민을 향한 일본의 유명한 방송인의 열렬한 팬심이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 이소노 키리코, 기아규리자는 일본의 코미디언, 예능인, 배우로 자신이 진행하는 토크 및 버라이어티 쇼에서 방문했던 식당에서 지민이 앉았던 자리에 앉아 두 시간을 기다렸다고 고백했다. 또한 지민이 지난해 일본의 한 카레 전문점에서 찍은 사진을 자신이 에스엔에스에 게재한 후에는 그 식당이 일본의 X, X, 구 트위터, 월드와이드 및 일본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현지 팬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후로도 꾸준히 팬들의 방문 인증이 이어지며 해당 식당이 팬들 사이에서 꼭 방문해봐야 할 명소로 자리매김했다. 이소노 키리코는 지민이 주문한 음식을 먹은 후에 지민이 주문한 음식이 맛있었지만 엄청 매웠다며 지민이 이렇게 매운 음식을 먹게 해준다고 생각하면 그 매운맛이 기분이 좋아진다. 이것이 바로 기쁨의 매운맛이라고 여러 번 생각하면서 먹었다고 팬심을 드러냈다. 또한 이소노 키리코는 방송을 통해 자신이 지민의 열렬한 팬임을 고백하며 언젠가 지민과 마주칠 것 같다. 어쩌면 이십 년 후에도 가능할 수 있다고 언급했으며 만나게 된다면 지민에게 할 말을 미리 외워 다닐 것이라고 밝혔다. 그녀는 또한 지민 덕분에 행복하다고 여러 차례 언급하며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편 지민은 이소노 키리코뿐만 아니라 싱어송라이터이자 팝, 재즈 뮤지션인 야노 아키코, 일본 대중음악계의 전설인 사카모토 류이치의 딸인 뮤지션 사카모토 미유와 그의 자녀 등 현지 유명인들의 사랑을 받으며 국경을 넘어 인기를 누리고 있다. 한국의 대중음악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인 지민을 향한 일본의 유명한 방송인의 열렬한 팬심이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 이소노 키리코, 기아규리자는 일본의 코미디언, 예능인, 배우로 자신이 진행하는 토크 및 버라이어티 쇼에서 방문했던 식당에서 지민이 앉았던 자리에 앉아 두 시간을 기다렸다고 고백했다. 또한 지민이 지난해 일본의 한 카레 전문점에서 찍은 사진을 자신이 에스엔에스에 게재한 후에는 그 식당이 일본의 X, X, 구 트위터, 월드와이드 및 일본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현지 팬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후로도 꾸준히 팬들의 방문 인증이 이어지며 해당 식당이 팬들 사이에서 꼭 방문해봐야 할 명소로 자리매김했다. 이소노 키리코는 지민이 주문한 음식을 먹은 후에 지민이 주문한 음식이 맛있었지만 엄청 매웠다며 지민이 이렇게 매운 음식을 먹게 해준다고 생각하면 그 매운맛이 기분이 좋아진다. 이것이 바로 기쁨의 매운맛이라고 여러 번 생각하면서 먹었다고 팬심을 드러냈다. 또한 이소노 키리코는 방송을 통해 자신이 지민의 열렬한 팬임을 고백하며 언젠가 지민과 마주칠 것 같다. 어쩌면 이십 년 후에도 가능할 수 있다고 언급했으며 만나게 된다면 지민에게 할 말을 미리 외워 다닐 것이라고 밝혔다. 그녀는 또한 지민 덕분에 행복하다고 여러 차례 언급하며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편 지민은 이소노 키리코뿐만 아니라 싱어송라이터이자 팝, 재즈 뮤지션인 야노 아키코, 일본 대중음악계의 전설인 사카모토 류이치의 딸인 뮤지션 사카모토 미유와 그의 자녀 등 현지 유명인들의 사랑을 받으며 국경을 넘어 인기를 누리고 있다.